충남 천안시의회 권오중 의원 국민의힘이 이십이일 열린 제이백칠십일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천안시의 포트홀 문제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촉구했다. 권 의원은 최근 천안시내 도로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포트홀이 시민들 사이에서 안전 불감증을 초래하고 있으며 대형 교통사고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포트홀 발생 건수가 급증하고 있음을 소개하며 이는 주로 노후 도로와 대형 차량의 하중 등이 원인으로 지적했다. 특히 제설용 염화칼슘이 균열을 촉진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에 대응하여 권 의원은 세 가지 대책을 제안했다. 첫째로, 포트홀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 도입을 촉구했다. 서울시와 성남시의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한 포트홀 자동 탐지 시스템을 참고하며 이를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둘째로, 문제가 있는 도로 구간에 대해 전면 재포장하고 도로 포장 상태를 철저히 조사하는 종합계획 수립을 촉구했다. 이를 통해 포트홀 발생을 최소화하고 빗길사고 예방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셋째로, 포트홀 기동대응반 운영 확대와 정비 인력 및 장비 강화를 제안했다. 수원시의 이십오 시 포트홀 대응반을 모델로 하여 주간, 야간 및 공휴일에도 신속한 대응을 보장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권 의원은 마지막으로 천안시가 포트홀 제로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지속적인 지원과 관심을 당부하며 시장에게 강력한 지원을 주문했다.